안녕하세요, 피에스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슬기로운 의사생활 5화 리뷰하겠습니다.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쉽지가 않네.
뭐?
쉽지가 않지.
돈?
우리 석형이 결혼하는 거.
가슴이 철렁 내려앉죠.
나 이걸 보면서 우리 엄마가 약간 <laughs> 오버랩.
<laughs> 비리지?
<laughs> 우리 태섭이 결혼했으면 좋겠네.
결혼하는 게 엄마의 마지막 소원이야. <laughs> 이런 느낌으로.
원장님도 그래요?
네, 엄청.
결혼하래요?
저희 그 부모님께서 강아지를 키우시거든요. 이제 엄마들 사이에서 카톡방이 있잖아요. 엄마 친구들은 이제 손주 사진을 올려서 이게 예쁘지 않냐고 막 이러면서 우리 엄마는 강아지 사진을 올린다고, 엄마가 이러면 되겠냐고.
올리지. 강아지 사진. 장가가는 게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laughs>
좋은 사람 나타나겠죠.
화이팅.
장겨울 같은 사람.
<laughs>
나 때는 말이야, 어? 일주일에 180시간 일하고도 잘만 했어, 어?
일주일에 180시간을 일하는 시간을 뛰어넘는 남자죠? 쉽지 않지.
근데 이제 어느 직종이건 라떼가 있기 마련입니다. 저도 그런 거 되게 싫어했었거든요. 근데 저도 그 짓을 하고 있더라고요.
하지.
이제 동생이랑 얘기를 하면 동생은 전공의 80시간을 하고 난 이후에 레지던트를 한 사람이고, 저는 그 전에 이제 했단 말이에요.
그치.
물론 이제 과도 다르고 병원도 다르고 이제 로딩도 다르겠지만 동생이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거 없을 때.
그래서 나 때는 주 80시간이면 쾌적하지 않냐고, 나 때는 <laughs> 이러고 있는 걸 보면서 참 이게 사람이 꼰대가 되는 게 순식간인 것 같습니다.
주 80시간인데 왜 힘들? <laughs> 그지? 그치.
저희도 선배들이나 교수님들한테 나 때는 뭐 더 빡셌다.
많이 들었어. 나 때는 매일 맞으면서 일했어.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었지.
그러니까 그런 얘기도
이제 다음 장면 한번 보실게요.
고생하셨어요. 아침 일찍부터.
고생하셨습니다.
1% 1%.
자, 정말 1%죠. <laughs> 저런 분은
0.1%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 실제로 지금 보시면 수술방 어떤 그런 조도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분위기가 아까에 비해서 확 밝아졌죠.
밝기? 그치. 그러니까
근데 이게 실제로도 그래요. 이게 수술방, 대학병원 수술방 들어가면 무서운 교수님 들어오신다 이러면은 분위기가 쫙 무겁고 뭔가 어둡게 느껴집니다.
어두워.
근데 또 이렇게 좋은 교수님, 착하고 좋은 수술 잘하시는 교수님 들어오신다고 하면은 뭔가 분위기가 화기애애하고.
아, 진짜 무섭지. 아, 근데 이 수술방 스크럽 해놓은 거나 요런 느낌이 진짜 실제 일했던 때랑 차이가 전혀 없어.
맞아요.
완전 똑같아.
이 배경색도 요런 색이 제일 많고 요렇게 모니터 같은 것도 있고, 저희 때는 모니터 있어가지고 환자 전후 사진을 모니터에 띄워놓으면서 이렇게 했었거든요.
완전 똑같아. 그리고 그리고 스크럽상에 지금 저 수술 장비들을 펼쳐놓은 것도 완전히 제대로 펴놓은 딱 그 느낌이라 저게 딱 너무 똑같아서 기분이 썩 좋지 않았어요.
맞아요. 네.
<laughs> 돌아간 느낌.
<laughs> 똑같은데?
다음 거 볼게요.
아기랑 인사하세요.
안녕, 아가야.
남편분 빨리 아기 촬영하셔야죠.
남편.
여러분 저희도 고프로로 유튜브를 촬영하거든요. <laughs> 이걸 보면서 그래가지고 저희 그 유튜브 보시면요 1인칭 상담이라 해가지고 제가 저희 이제 환자 입장에서 어떻게 보이나라고 <laughs> 지금 있어요.
맞아요. 우리 머리에 쓴 적 한 번 있어. 어. <laughs> 딱 요 모습이었어.
그래서
아, 이게 너무 감동적인 장면인데 난 이 고프로가 남일 같지가 않더라고.
<laughs> 나도 그러니까 저는 사실 여기서 감동 포인트가 뭔지 몰랐거든요.
나도. 근데
근데 마지막 얘기 들어보니까 애기한테 가지 않고 와이프한테 갔다.
응, 와이프한테.
이게 감동 포인트인가요?
네.
아, 그래요?
응.
저희가 이래서 결혼을 못하나 봅니다.
나 아니 나는 <laughs> 근데 나는 그 산부인과 실습 돌 때 이런 남편분이 꽤 많으셨던 걸로 기억을 해서 다 저러지 않나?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음.
요런 분들 많을 것 같긴 해요.
음.
출산 장면을 찍고 싶다.
많아요. 저 라떼는 말이야. 이런 카메라를 DSLR을 들고 와서 찍으시는 분들이 꽤 있었어요. 보통 남자분들도 들어와서 아무래도 이제 막 피가 보이고 하니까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꽤 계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맞아요. 그게 트라우마로 남는다는 분도 있기도 했어요. 저희랑 모델이 똑같아요.
맞아.
예.
왜 고프로 얘기만 하세요?
아니 나는 이게 너무 인상 깊어가지고 나 보통 촬영을 휴대폰으로 이렇게 찍을 줄 알았거든.
<laughs>
근데 이마에 딱 쓴 게 그때 우리 친구가 <laughs> 그래.
그게 포인트가 아니에요.
다음 장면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하는 짓이야!
저는 응급실 가면 저런 환자들이 꽤나 많으셨어요. 응급실에 밤 시간에는 술 드시고 들어오시는 환자나 보호자분들이 많으셔서 특히 이제 1차적으로 보는 응급의학과 선생님들이 너무 많이 고생을 하시는데, 저희랑 친한 또 응급의학과 선생님이 계세요. 그분 성함도 익준인데 그 형이 응급실에 근무할 때 그렇게 난동 부려가지고 그 형이 또 약간 성격이 불같아서 난동 부리면 보안요원을 부르지 않고 자기가 막 가서 제압을 하거든요.
나도 좀 그랬어.
<laughs> 그지?
<laughs>
근데 그러다가 여러 번 맞아가지고 머리 찢어서 제가 막 꼬매준 적도 있고 그래요.
그리고 이게 보시면 여기 드라마에서는 그 가드들, 경비 요원들이 굉장히 강력하게 나오지만은 이 경비 요원들도 어떻게 보면 사설업체 직원이세요.
음, 보안 요원들. 맞아, 맞아.
그럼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을 갖다가 막 이렇게 강력하게 제지를 못 하거든요.
음, 맞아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경비 요원들을 이렇게 불러도 뭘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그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병원에 경찰분들이 그래도 있으면 좋겠다. 그게 뭐 모든 병원에 다 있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은 대학병원에 그래도 한 명이나 두 명 정도라도 있으면 바로 이렇게 좀 다른 진료에 방해가 되거나 이것처럼 진짜 심각하게 자기 보호자인데 환자를 때리는 경우가 발생했을 때 바로 잡아 넣어야 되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이걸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경비업체에서 이렇게 막아두고 다시 경찰이 오셔가지고 그럼 또 증인 증거 다 해야 되고 그 사이에 이 사람 말 돌리고 이렇게 해버리면은 뭐 이게 진행이 하나도 안 되거든요. 그래서 물론 경찰분들 우리나라 너무 일도 많으시고 막 너무 고생을 하시지만은 그래도 한 명이나 두 명 정도 작게 해가지고 있으면 의사분들이 좀 환자분들을 보시는데 안전하게 볼 수 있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옛날에 잠깐 했었어요.
저는
아, 근데 경찰이 그렇게 있어야 될 만큼 자주 와요?
네. 엄청 자주 그럽니다. 생각보다.
자주 그래요.
네.
여기는 지금 병동이라서 이분이 난동을 부려도 사실 환자 보호자 관계 외에는 큰 문제가 될 게 없는데, 응급실에서 저런 일이 발생을 하면은 옆 베드에서는 막 CPR을 하고 있는데 저런 분이 계시면 와 진짜 화가 머리 끝까지 나요. 솔직히 지금 여기 환자 죽어가는데 그거는 사실 있으면 안 되거든요. 다음 건 맞아요.
생각보다 꽤 많습니다.
신고해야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환자분 의사를 물어봐야 할 것 같아서 남편 없는 시간을 만들어서 여쭤봤는데.
자, 지금 보면 둘 다 담배를 들고 있죠.
보이시죠?
이게 보면서 나는 딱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레지던트 때나 대학에 있으면 남자 의사들끼리 얘기하는 공간이 거의 흡연실이에요.
맞아요.
남자 의사분들은 특히 저기에 우글우글 모여가지고 우리 쉬는 시간이죠.
이 장면을 하신 거 보면서 작가분이 의사들 담배 겁나 많이 피는구나 <laughs> 라고 생각을 하셨나. 그래서 지난 시즌에도 그랬고 담배 피는 장면을 이렇게 좀 얘기하는 장면을 좀 넣으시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의사들이 근데 누군가의 건강을 책임지는 사람들이잖아요, 의사가. 근데 많이 핀다고 하는 저 장면 보고 좀 의아했어요.
그치.
네.
자기도 피면서 나한테 피지 말라 그래 막.
마치 그거죠. 헬스 PT 트레이너가 몸은 꽝인 그런 느낌인가?
어, 약간,
근데 사실 진짜 실제로 그런 경우 많습니다. 막 남 건강 챙겨주고 생명 살려주면서 자기 건강 못 챙기는 선생님들 꽤 많습니다.
음. 어, 알아봤을 것 같은데.
알아봤을까 안 알아봤을까요?
나는 못 알아봤을 것 같아. 저 차가 익준이 차여서 익준이 왔나? 이러고 보러 가는 느낌인데
저는 알아봤을 것 같아요. 눈빛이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너무 짠하죠. 나는 사실 왜 헤어지는지 이해가 잘 안 돼.
근데 막 죽을 병이 아니잖아요, 간, 저.
근데 헤어지자고 한 시점에는 좀 심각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들은 상태였고, 남자 입장에서 섭섭할 것 같아.
맞아, 맞아.
특히 의사인데, 내가 의사인데 자기가 아픈 걸 숨기고 피해를 주기 싫어서 헤어지자고 했다고 하면 약간 엄청 섭섭할 것 같은데.
그치.
자기가 아픈 걸 얘기를 하면 안 그래도 다른데 이제 신경 쓸 게 많은데 자기가 약간 짐이 될 것 같아서
많으니까.
그런 마음을
그런 마인드일 수도 있겠다. 정확하시네요, 역시.
피디님은 그런 마인드를 갖지 않을 것 같은데.
왜요? <laughs>
잘 나와서 다행이었어요.
안 했고.
저는 좀 갑자기 전어를 먹길래 전어 떡국 먹는 거 보고 아, 1년이 지났구나.
아, 전어. 맞아, 맞아, 맞아. 시간이 나중에 지난 게 보여지죠.
브라운 아이즈에 벌써 1년이 흐르면서.
딱 5번만 고백하겠습니다. 교수님 제가 많이 좋아해요.
이 표정 너무 좋아.
너무 귀엽지 않아요? 너무 귀여워요.
<laughs> 약간 인디안 인형 같은.
<laughs> 아, 이게 이제 앞으로 기대되는 러브라인 중에 하나.
근데 여자 입장에서 5번의 기회를 달라는 게 쉽지 않지 않나요?
네, 저 보통 약간 남녀가 바뀐 상황 같아요. 저러기도 쉽지 않잖아요, 여자가.
너무 너무 쉽지 않지. 되게 그리고 이분 시즌 1 때부터 이런 부애를,
근데 여자가 저러면 약간 질리지 않아요? 남자들? 아니에요?
그게 외모가 어떠냐에 따라 다를 것 같아.
아, 사람에 따라 다른 거야?
저는 아무 말도 안 하겠습니다. <laughs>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질릴 것 같은데?
아니, 역으로 남자가
어, 어,
응,
이렇게 교수님 5번만 기회를 주세요. 묻고 싶은 거는
어.
응,
5번의 기회를 줬을 때 바뀔
응.
아, 바뀔까?
가능성이 있는지.
어, 어, 어.
no라고 했잖아요? 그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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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가 될 가능성이 있는지.
아, 없어요.
<laughs> 그렇답니다. 만약에 진짜 아니다 싶으면 양석형 교수가 얘기를 하지 않았을까?
경 교수.
얘기하기 미안하지 않았을까요? 이렇게 자기 좋아하는데. 응, 응.
좋아해주니까.
아니지, 그거 어장관리 아니야?
<laughs> 나쁜 남자였어.
<laughs> 그리고 심지어 저 앞에서 맞아.
나쁜 남자야. 그 나쁜 남자, 나쁜 남자야.
나쁜 남자야.
아, 나쁜 남자를 좋아하네, 주민아 선생이.
이제 만약에 제가 교수라고 이제 감정이입을 좀 해보면, 아, 저는 제 밑에 있는 레지던트랑 연애를 못할 것 같아요.
힘들죠.
첫 번째는 병원에 소문나는 게 너무 싫고, 두 번째 약간 가족 같거든요.
<laughs> 맞아.
가족 같은 사이예요. 엄마 아빠하고 이제 레지던트가 그렇게 해서 상태라서 결국 이루어질 것 같긴 같은데.
막 머리 막 이렇게 돼 있고 막 눈곱 끼고 막 이루어지면 좋겠어요. 왜냐면 저 고백하는 장면이 너무 귀여웠거든요.
네, 근데 시어머니의 그런 등쌀을 내가 봐서 잘 이겨낼 것 같아.
맞아.
멘탈이 엄청 세가지고.
아, 그리고 이게 보면은 양석형 교수도 이분이 싫은 게 아니고 그냥 이런 시어머니의 그 빡셈 때문에 여자를 안 만나려고 한다는 게 극중에 나오죠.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서 사실 마음은 좀 있는 것 같은데.
아까 그 로사 아주머니랑 한판 붙으면 여기가 그냥 멘탈이 좋으신데?
그러니까 약간 이런 저돌적이고 멘탈이 좋으니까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
어머니 왜요? 막 이러면서 <laughs> 그렇지 않을까.
<laughs> 그러니까 뒤는 이제 1년이 지난 뒤 이제 시간이 흐르는 장면이 나오고, 다 재밌을 것 같아요.
아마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병원에서 제일 재밌는 일이 많이 일어나는 게 보통 3, 4월 달.
음.
왜냐하면 이제 새로운 연차로 올라오고 새로운 인턴 선생님 들어오고 간호사 선생님도 새로운 선생님 들어오시고 물갈이가 싹 됩니다.
뭔가 한번 물갈이가 되는 시즌
그리고 고인분들 <laughs> 나가고 <laughs> 고인분들 나가고 이런 모습 보여주는 게 되게 재밌었다고 생각해요.
나가고. <laughs>
1년 지났을 때 어떻게 롤이 바뀌는지, 실습 학생들, 학생 실습하던 사람들은 인턴 때 들어와서 어떻게 바뀌는지, 이런 어떤 노련함이나 그런 것도 늘 거고 그런 거 보여주는 것도 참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러면은 5화 리뷰를 이렇게 마치겠고요.
네.
다음 주에 또 6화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은 끝!
여기까지!